네, 안녕하세요. 김남수의 탁톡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레슨 영상은 어, 제가 앞선 영상에서는 전부 다 회전을 주는 서비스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오늘은 회전을 주지 않고도 상대방에게 조금 더 받기 힘든 서비스 중에 하나인 너클 서비스에 대해서 레슨을 한번 진행해 볼까 합니다. 어, 이게 너클 서비스를 갖고 계시면 기존에 내가 회전을 갖고 있는 서비스라든가 커트 서비스라든가 이런 변화의, 변화의 서브 외에 또 하나 강력한 서브가 되니까요. 음, 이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뭔가 서비스로 득점을 상대방이 물론 뭐 못 받을 수도 있지만 서비스로 득점을 낸다는 생각보다 상대방이 리시브를 했을 때 공이 떠와서 내가 스매시라던가 드라이브로 득점을 낼 수 있는 그런 좋은 서브니까요. 오늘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면서 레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앞선 영상에서 커트 서비스를 넣을 때, 커트 서비스를 넣을 때 탁 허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커트 서비스를 넣으라고 알려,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너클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대체로 맞는 순간에 힘을 빼주면서 똑같은 커트 서비스를 넣는 힘을 주는 척 하면서 힘을 빼주면서 상대방한테 혼동을 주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약간 일종의 페이크 같은 그런 서비스인데요. 그래서 동작을 똑같이 똑같이 이렇게 커트 서비스를 넣는 이 동작에서 음 제가 앞선 그 커트 서비스 넣는 방법 중에서 강하게 넣는 방법 중에서 마지막에 말씀드렸던 부분이 뭐냐면 앞쪽 부분을 맞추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앞쪽 부분을. 그래서 이 너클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앞쪽 부분을 맞추는 게 아니고 최대한 뒤쪽을 맞춰주시면 되는 겁니다. 어, 최대한 뒤쪽을 맞춰주시면서 모션은, 모션은 커트 서비스라던가 어, 내가 놓고 있는 서비스에 똑같은 모션을 가져가면서 공이 맞는 부분만 바꿔주면서 이렇게 회전을 주지 않는 겁니다. 이렇게 주지 않게 되면 상대방이 그 임팩트 순간을 놓치게 되면 커트를 하면 떠올라서 내가 삼 구 득점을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니까요. 음, 첫 번째로 내가 너클 서비스라고 해서 이렇게 뭔가 이렇게 완전히 힘을 빼고 회전을, 회전을 안 주는 느낌으로 연습하시는 게 아니고, 음, 내가 커트 서비스를 넣는 동작에서, 커트 서비스를 이렇게 넣는 동작에서 마지막 순간에 힘을 빼주시면서, 힘을 빼주시면서 공에 맞는 위치를 약간 뒤쪽으로 가져가 주시면 같은 느낌에서 두 개의 구질이 나오는 굉장히 좋은 위협적인 상대방이 받기 힘든 임팩트 순간을 놓치게 되면 받기 힘든 그런 강력한 서비스가 너클 서비스니까요. 내가 공격을 하기에 가장 좋은 서비스도 너클 서비스니까 연습을 많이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동작은 커트 서비스.
커트 서비스, 첫 번째 동작은 커트 서비스. 자, 지금은 제가 커트를 줬기 때문에 공이 지금 제 네트 앞쪽으로 도, 돌아 들어왔습니다. 자, 두 번째 서비스는 똑같은 모션에서 공이 맞는 뒷면을 맞춰줘서 너클 서비스. 공을 흘려 흘려 나가는 느낌으로. 자, 제가 이거를 완벽하게 좀 완벽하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커트 서비스, 너클 서비스. 어, 마지막 순간에 딱 힘을 탁 빼주면서, 힘을 빼주면서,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커트 서비스. 자, 지금은 제가 커트를 줬으니까 분명히 지금 앞으로 들어왔습니다. 요 똑같이 힘을 주시면서 힘을, 이 동작을 똑같이 하시면서 마지막 순간에 힘을 빼주면서 라켓의 뒤쪽 부분, 뒤쪽 부분, 자, 너클 서비스. 그죠? 너클 서비스, 커트 서비스, 커트 서비스, 너클 서비스. 자, 이렇게 넣으시면 분명히 상대방이 조금만 집중하지 않으면 떠서 내가 공격하기 쉬운 그런 서비스가 되고요. 커트 서비스도 더 상대방이 느끼기에 강력하게 느껴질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네크, 너클 서비스 레슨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너클 서비스는 그렇게 뭔가, 뭔가 뭐 세게 치거나 이런 느낌은 아니고 힘을 빼셔서 맞는 순간에 이 공이 맞는 위치만 잘 바꿔주셔도, 잘 바꿔주셔도 분명히 좋은 너클 서비스가 될 거고요. 음, 티가 안 나게 하는 게 가장 좋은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하셔서 커트 서비스하고 너클 서비스 두 개를 섞어서 상대방이 잘 못 받는 그런 서비스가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레슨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레슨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